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, 어제 공유했던 K리그 세 경기가 다 올킬하면서 어, 야구는 적중 특례가 돼서 두 장 다 올킬했다. 아주 기분이 좋다. 한 육 점 육 배 되더라고. 아, 오늘 또 그래서 어, 올리는데 일단 일요일은 내가 특별한 분석을 안 하고 올리는 날이지. 그냥 코멘트만 잠깐 하자면 어, 서울대 광주는 광주 요새 폼 너무 좋지. 주전 다수가 빠진 상태로 울산 원정 가서도 울산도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어, 서울 상대로도 이번엔 징크스를 좀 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. 그래서 광주 어, 뿌렌으로 안전하게 가봤고, 수원 삼성 대 대구도 대구 세징야가 빠지지. 어, 수원 삼성이 강원이 전북을 잡았던 만큼 수원 삼성도 뭔가 자극이 돼서 승점 일 점은 쌓지 않을까 해서 수원 삼성 뿌렌 가봤고, 부천 대 김포는 부천의 핵심인 안재준이 이번에 대표팀 차출돼가지고 빠지지. 부천이 안재준이 없을 때 성적이 엄청 안 좋았다가 안재준 복귀 후에 최근에 다시 좋아졌는데 어, 김포가 에이스인 용병들 주닝요 뭐 애들이 살아나는 만큼 어, 이것도 지진 않을 것 같아서 김포 뿌렌. 그래서 어, K리그는 세 개 다 뿌렌으로 안전하게 갔고, 야구는 한화 대 케이티 이거 어제 내가 찍었던 건데 쿠에바스 대 산체스, 왠지 산체스가 얻어 터질 것 같은, 다시 한번 케이티가 한번 털었더라고. 그래서 칠 점 오 오버로 한번 가봤다. 아무튼 오늘 이 연승 다들 어, 하도록 하고 주말 마무리 잘하고 어, 나는 그럼 내일 새로운 분석 회차에서 아마 오게 볼 수 있으면 보고 아니면 화요일에 보도록 하자. 어, 그럼 다들 잘 있어. 안녕.